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에 참여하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편 오십구 편에서 칠십칠 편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을 부분은 다섯 권의 시편 중에서 제이 권과 제삼 권의 전반부입니다. 앞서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 권은 주로 다윗이 쓴 시들로 묶여져 있죠. 그리고 삼 권에 해당하는 칠십삼 편에서 칠십칠 편은 아삽이 지은 시입니다. 레위인 아삽과 그 자손들도 고라의 자손들과 같이 성전의 성가대로 봉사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편에는 아삽과 고라의 자손들이 쓴 시들이 다윗 시 다음마로 가장 많이 수록되어 있죠. 그러면 오늘 함께 읽을 시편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구 편에서 칠십칠 편도 그 내용에 따라서 묶어볼 수 있는데요. 시편을 읽는 사람이 주제를 얼마나 세분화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저는 여섯 개의 주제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뭐 시작부터 굉장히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간구하는 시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갈망하자는 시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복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넷째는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시이죠. 그리고 다섯째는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 갖춰야 할 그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입니다. 여섯째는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시입니다. 첫째로 시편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사, 육십구, 칠십, 칠십일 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의 시입니다. 이러한 내용의 시들은 제이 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로서 다윗의 개인적인 경험과 고백이 담긴 시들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하심을 간구하는 기도는 결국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찬양으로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라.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 돌이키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두 번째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갈망하는 시편인 바로 육십이, 육십삼 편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 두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숱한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한 가지 확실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그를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그가 의지하고 갈망할 뿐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마치 광야에서 간절히 물을 찾는 사람처럼 하나님은 그에게 대치 불가능한 존재였던 것이죠. 세 번째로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주시는 하나님의 그 분을 찬양하는 바로 시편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편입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하나님은 택하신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복 주시어 우리의 일터와 삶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얻게 하시죠. 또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며 세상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만들어줍니다. 성도는 복받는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성도의 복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기 때문이죠. 넷째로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시편인 육십팔 편입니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 하나님의 승리는 하나님의 승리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승리는 달리 표현하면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고 구원하신 사건이라고 고백하고 찬양합니다. 다섯째는 왕을 위한 기도로 제이 권의 마지막 시인 칠십이 편입니다. 솔로몬의 저작으로 알려진 이 시는 후대에 유다 왕들의 대관식에서 불렸다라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은 다음과 같은 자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왕은 하나님이 주신 판단력과 공의를 통해서 백성들을 재판하고 가난하고 약한 자도 하나님의 정의에서 소외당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침묵을 주제로 한 시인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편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은 시편의 제삼 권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학자들은 제삼 권의 별칭으로 고난의 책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팔십육 편을 제외하고는 다윗의 시가 나오지 않으며 또 제삼 권의 대부분의 시들은 바벨론 포로기나 그 이후에 쓰여진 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가 읽고 있는 칠십삼 편에서 칠십칠 편에는 악인이 흥왕하는데도 악인을 심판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그 침묵과 성전과 성소를 파괴하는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침묵, 간절한 간구와 기도에도 응답하시지 않은 하나님의 침묵 등을 절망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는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시편은 세상의 부조리와 성도의 고난을 향한 하나님의 침묵, 그 의미를 깨닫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 속에 감추인 하나님의 계획과 신비한 그 신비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악인의 심판은 인간의 지혜와 이해가 아닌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속에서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시간은 인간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이 정한 때, 곧 하나님의 시간 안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창조 이후의 시간이 아닌 창조 전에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영원 속에 있는 그 시간 속에 들어가는 신비한 체험입니다. 그 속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자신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악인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오늘 우리는 시편을 여섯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주제들을 잘 살펴보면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모든 주제가 하나님을 주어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며, 하나님이 구원하시며, 하나님이 복 주시며, 하나님이 승리하시며, 하나님만이 왕이시며, 하나님이 침묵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시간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이 시편의 저자들처럼 이 시편들을 개인과 공동체의 신앙으로 고백하며 노래하는 사람들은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한순간 한순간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때도, 복 주실 때도, 승리를 경험하게 할 때도, 하물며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도 모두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병자를 치료하시고 주린 자들을 풍성하게 먹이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동시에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으셔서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죽음 앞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절규하면서 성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외치셨던 그 외침 앞에 침묵하셨습니다. 이 침묵은 인간의 시간 속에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인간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부조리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악하다라고 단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는 침묵은 결론이 아니라 이 세상을 여는 문입니다. 끝이 아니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침묵은 절망의 무덤의 문을 열고 부활이라는 새 세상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혹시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괴로운 나날을 지내고 있는 분이 계신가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셨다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말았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이 예수님을 부활 승리로 향하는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게 하셨듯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승리로 여러분을 이끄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참 명심하시고 하나님의 침묵을 인내로서 견뎌주시기를 바랍니다.